태준아,
친구가 물려준 게 되게 많아갖고.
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너가 태어난 지 100일 되는 날이라 집에서 맛있는 거 해가지고 사진 찍고 있었지. 태준아, 이 할머니들이랑 삼촌이랑 태준이 보러 왔어. 삼촌이 지금 안고 있어. 삼촌 태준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삼촌, 태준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어?
태준 아직 삼촌은 아직 장가 안 갔다 참고로.
준아,
<laughs>
태준이가 얘기해 거꾸로. 삼촌 빨리 장가 가세요 그래.
삼촌 한마디 해주세요. 태준이한테.
아프지 말고 잘 자라.
여기 보고 해줘야죠.
알았지?
자, 다음에 방이담 할머니 한마디 해주세요. 우리 태준이한테 한마디, 여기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.
우리 태준이 건강하고,
여기 보고 해주세요.
건강하고, 어? 멋있게 잘 자라.
<laughs> 네, 그래야지.
<laughs>
네, 다음 송파담 할머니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그래야지.
태준이한테.
새 나라의 새 일꾼 우리 김태준 아자자.
<laughs> 자, 다음 우리 태준이 엄마.
태준아, 바라는 건 건강한 것 뿐이란다. 물론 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건강하자. 사랑해. <laughs>
태준아, 아빠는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어. 화이팅, 우리 태준짱. 이거는 우리 태준이 100일상이야. 나중에 차려줬으니까 까먹지 마. <laughs> 태준아, 수고했어.
아이고 또 뭘 또 그렇게 또.